감가 큰 국산 중고차 순위를 알려드릴게요. 십 위는 아슬란. 대형 세단으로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다양한 편의 사양을 제공합니다. 구 위는 말리부. 중형 세단으로 세련된 디자인과 다양한 편의 사양을 제공합니다. 팔 위는 그랜저 아이지. 대형 세단으로 신차 대비 중고차 시세가 크게 하락하여 가성비가 높습니다. 칠 위는 케이 나인. 대형 세단으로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다양한 편의 사양을 제공합니다. 육 위는 이쿼녹스. 중형 에스유브이로 실용성과 경제성을 갖추었지만 중고차 감가가 심한 편입니다. 오 위는 에스엠식스. 중형 세단으로 디자인과 성능이 우수하지만 중고차 시장에서 감가가 큰 편입니다. 사 위는 렉스턴. 대형 에스유브이로 실용성과 경제성을 갖추었지만 중고차 시장에서 감가가 심한 편입니다. 삼 위는 모하비. 대형 에스유브이로 넓은 실내 공간을 제공하지만 중고차 시장에서 감가가 큰 편입니다. 이 위는 지팔십. 중대형 세단으로 신차 가격 대비 중고차 시세가 크게 하락하여 가성비가 높습니다. 일 위는 체어맨. 브랜드 인지도와 재판매 시장에서의 수요가 낮아 감가상각이 매우 큽니다. 더 많은 순위를 알고 싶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.